네, 몸에 좋은 홑잎나물입니다. 화살나무라고도 하죠. 네, 화살나무 잎, 햇잎이라고도 하고 홑잎이라고도 하죠. 나물을 삶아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5,000원어치예요.
네, 물이 팔팔 끓는 시점에서 이거 넣고 2분 이상 삶아주세요. 2분 한 20초 정도 삶아줍니다.
네, 두세 번 헹궈줍니다. 꼭 짜서 훌훌 털어줘요. 집간장 2큰술 정도 넣고 대파 1큰술, 들기름 1큰술 반 정도 들어갔어요. 마늘 반 큰술, 참깨 1큰술, 조물조물 하면 끝이에요. 간을 볼까요? 맛있어요. 밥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